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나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인데요. 되게 시끄럽네요. 소리 좀 줄일게요. 좋았어. 아주 좋아. 오케이. 이건 좀 귀여워. 게임 시작! Go go! 어디로? 스피드 좀 가봅시다. 빠른 시작. 갑시다. 홀려려려려려. 생기다 말았냐? 가볼까요? 고고! <clears throat> 갑니다. 이거 처음 해봐서 너무 힘든데. 처음 해보는데 이거. 으아! 뭐야! 되게 힘드네. 빡세다. 좀 빡세네 이게. 좀 많이 빡세네요. 오! 계속 부딪혀? 교통사고야? 일단은 막 눌러봐. 으아! 이런 게 바로 초보야. <laughs> 이게 바로 초보입니다. 진짜. 와씨, 계속 추월해보려고. 와, 사람. 아, 추월해야겠다. 안 돼. 오케이, 한 바퀴 끝. 두 번째 바퀴. 현재는 내가 1등이야. 약간 마리오 같아서 쉽다. 근데 사람들이 되게 빡세게 쫓아오시네요. 어떡해. 사람 많이 오시네. 나 망했다. <laughs> 1등 뺏기는. 이 정도면 뺏기겠는데, 1등? 초보라서 못하는 <laughs> 내가 초보라서 그런가? 으악! 살려. 아프잖아.
으아, 세 번째 바퀴 고고! 갑니다. 이제 가요. 얼른 고고! 안 돼! 추월되면 안 돼! 얼른! 뛰어! 빨리 뛰어! 루나야, 넌 할 수 있어. 얼른! 빨리! 얼른! 가라고! 계속 부딪히다 보면 죽겠네, 진짜. 와우. 와, 진짜 처음 해보는 거 티난다. 계속 부딪히고 있어. 오케이! 1등! 예! 좋았어. 1등! 일단 1등 했고요. 1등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. 오케이. 그래. 그렇구나. 이렇게 되는 거야? 저장하고. 이제 돌아가 봅시다. 입장. <clears throat> 목감기 걸려서 좀 그렇고. 아, 진짜 조카들 너무 떠든다. 이제 고! 가봅시다. 방금 전에 했던 1등의 기세를 보라. 얼른 갑시다. 약간 마리오 같아, 약간. 어? 왜 이렇게 잘하셔, 다들? 너무 잘하시는데? 1등이다. 개꿀. 1등이쥬? 못 따라오쥬? 이거 솔직히 친구가 하길래 재밌어서 하는 건데. <laughs> 와, 내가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네. 마리오는 되게 잘하는데 이건 왜 이렇게 못하냐, 나. <laughs> 이 수박머리 뭐야? 박사야? 너는? 응? 이제는 좀 많이 외로운가 보네. 왜 캐릭터한테 말을 걸고 있니? 얼른! 가자! 루나야, 얼른! 으아! 야! 얼른, 얼른! 어어어. 과속방지턱이야? 으악! 날아오른다, 이거 가지고. 오! 안 돼! 추월될 뻔했어. 응, 응. 안 돼! 얼른 마지막 바퀴를.
좋았어. 으아! 이번에 2위 하겠다. 방향 조절 키가 없네, 여기는. 아, 갑자기 못해. 막판에 이러기냐? 벽 짚고 가기. <laughs> 추월. 1위. 내가 1위야. 얘들아, 수고해. 수고링! 역시 나야. <laughs> 좋았어. 오케이. 2연속으로 1등을 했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2연속으로 1등을 하면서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